인도 육군은 오랜 세월 동안 세계에서 가장 큰 육군 중 하나로 자리 잡으며 수많은 전투 경험과 발전을 거듭해왔습니다. 특히 광대한 국토와 다양한 지형, 그리고 국경을 맞대고 있는 여러 나라들과의 긴장 상황 때문에 인도는 강력한 지상 전력을 유지하는 데 큰 비중을 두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는 언제나 전차가 있었고, 지금도 인도의 육군력을 상징하는 핵심 무기체계로 자리하고 있습니다. 인도는 자국에서 개발한 아준 전차를 비롯해 러시아로부터 도입한 티 구십과 티 칠십일을 보유하고 있으며, 이들 전차는 인도 육군의 기동성과 화력을 책임지고 있습니다. 특히 티 구십 에스 비샤마 전차는 인도의 기후와 지형에 맞게 개량되어 실전 운용 능력이 입증된 차량으로 평가받습니다. 하지만 전 세계의 전차 전력을 논할 때 한국 육군의 차세대 주력 전차 케이 투 흑표를 빼놓을 수 없습니다. 한국이 독자적으로 개발한 케이 투 흑표 전차는 남한의 독특한 지형 조건과 군사적 상황을 고려해 설계되었고, 세계적으로도 최첨단 기술을 접목한 전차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인도의 티 구십이나 아준 전차와 비교했을 때 케이 투 흑표는 차체 경량화, 강력한 엔진 성능, 자동화된 사격 통제 장치, 그리고 최첨단 방어 시스템을 갖춘 점에서 차별화됩니다. 케이 투 흑표는 백이십 밀리미터 활강포를 주무장으로 사용하며, 이는 유럽과 미국의 최신 전차와 동급 수준입니다. 또한 고성능 자동장전 시스템이 적용되어 전차병의 피로도를 줄이고 전투 상황에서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전차 내부는 디지털화된 장비로 가득 차 있어 목표물 탐지와 추적, 사격 정확도가 세계 최고 수준에 도달했습니다. 특히 한국의 지형처럼 산악과 평야가 뒤섞인 복잡한 환경에서 기동성을 유지할 수 있도록 강력한 파워팩과 능동 서스펜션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어 어떤 지형에서도 안정적인 사격이 가능하다는 점이 큰 장점으로 꼽힙니다. 또한 케이 투 흑표는 첨단 방호 능력에서도 세계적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복합 장갑과 반응 장갑을 동시에 적용하여 대전차 미사일이나 고성능 관통탄에 대응할 수 있고, 능동 방어 시스템은 접근하는 위협을 실시간으로 탐지하여 자동으로 요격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케이 투는 단순히 강력한 공격력을 넘어 생존성에서도 독보적인 수준을 자랑합니다. 인도의 아준 전차가 국산화라는 점에서 의미가 크지만 무게와 기동성, 전자장비 측면에서 아직 발전의 여지가 있다는 점을 고려하면 한국의 케이 투 흑표는 명실상부 세계에서 가장 진보한 전차 중 하나로 평가됩니다. 인도 육군은 대규모 병력을 기반으로 전차를 운용하며 방대한 국경선을 따라 다양한 기후에서 실전적인 훈련을 반복합니다. 반면 한국 육군은 제한된 국토 안에서 철저히 현대화된 장비와 첨단 기술 중심의 전력을 유지합니다. 이 두 나라의 접근 방식은 다르지만 결국 공통적으로 전차가 지상군 전력의 핵심이라는 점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만약 인도 육군이 케이 투 흑표 같은 최첨단 전차를 도입한다면 어떤 변화가 있을까요?
우선 기동성과 화력, 방어 능력에서 지금보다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된 전차 전력을 갖출 수 있을 것입니다. 특히 고온과 사막, 고지대 등 다양한 환경에서 운용되는 인도 전차의 특성상 케이 투 흑표의 적응 능력은 큰 장점이 될 수 있습니다. 한국은 이미 케이 투 전차를 수출하여 해외에서 성공적으로 운용되는 사례를 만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인도와의 협력 가능성도 충분히 존재합니다. 또한 케이 투 흑표는 단순히 무기체계로서의 역할을 넘어서 국가 기술력과 군사력을 상징하는 모델이기도 합니다. 인도가 자체적으로 아준 전차를 개발해온 것처럼 한국 역시 독자적인 기술과 산업 역량을 총동원해 케이 투를 완성했습니다. 따라서 두 나라의 전차 개발 경험은 서로 다른 길을 걸어왔지만 모두가 자국의 안정과 독립적인 방산 능력을 지키려는 공통된 목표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전차라는 무기는 단순히 공격과 방어의 수단이 아니라 국가의 전략적 선택을 반영합니다. 인도 육군은 방대한 규모와 실전 경험을 바탕으로 전차 운용의 전통을 이어오고 있으며 한국 육군은 첨단 기술을 접목해 효율적이고 현대적인 전차 전력을 구축했습니다. 두 나라 모두 각자의 환경과 필요에 맞는 길을 걸어왔지만 전차가 여전히 지상군의 핵심 무기라는 점은 동일합니다. 결론적으로 인도 육군의 주력 전차가 수적 우위와 다양한 운용 경험에서 강점을 가진다면 한국 육군의 케이 투 흑표는 기술적 우월성과 혁신적인 설계에서 세계 최고 수준을 자랑합니다. 그래서 많은 전문가들이 한국의 케이 투 흑표를 현재 아시아에서 가장 우수한 전차 중 하나로 평가합니다. 인도와 한국의 전차는 서로 다른 장점을 지니고 있으며 미래에는 두 나라가 기술 협력을 통해 더 강력한 전차를 개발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이처럼 인도 육군의 오랜 전통과 한국 육군의 기술 혁신은 서로 다른 방식으로 세계에 강력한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전차의 시대가 끝나지 않는 한 두 나라의 전차는 계속해서 발전하며 그 위상을 이어갈 것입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언제나 군인들의 헌신과 국가의 안전을 위한 끊임없는 도전 정신이 자리하고 있습니다.